상식 세 번째, 한의원에서 주로 어떤 치료를 가지고 교통사고 환자를 치료하느냐에 대한 의문이 드실 겁니다. 한의원은 이제 양방병원, 특히 정형외과에서 하는 치료하고 좀 다른 패턴으로 접근합니다. 물론 여기서 저는 이제 추나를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추나 치료 제일 위에다 놨어요. 왜냐면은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유발되는 대부분의 증상들에서 골격의 뒤틀림 현상이라든가 이걸 개선시키는데 사실 추나 치료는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약침 치료, 그리고 이제 침구 치료. 일반적으로 한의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물리요법도 있겠죠. 핫팩이라든가 적외선 조사라든가, 물론 이제 간섭파 치료라든가 이런 다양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린다면 추나 치료하고 약침 치료, 이것은 뭐냐? 사실 제가 임상에서 보면은요, 이 자동차 보험에서 이 추나 치료하고 약침 치료는 환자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을 줘요. 일반적으로 침치료하고 약물 치료를 하는 것에 비해서 그 환자들이 받는 고통들이 상당 부분을 추나 치료와 약침 치료로 효율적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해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증상 개선에서 아주 탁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이 추나 치료와 약침 치료예요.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제 침구 치료만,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유에 의해 가지고 추나를 잘 못 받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 어떤 분들은 이제 약침 치료에 대해서 이게 이 주사처럼 놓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공포감이 있어가지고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침치료하고 이제 약물치료, 또 어떤 분들이 약물치료도 안 받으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치료 효과가 상당히 좀 느려요. 그리고 증상 자체가 회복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저는 그러니까 가능하면 추나를 함께 시행하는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도록 노력해 보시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치료하게 되면 치료기간을 엄청나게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환자 본인에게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을 뿐더러 보험사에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의 청구액에 비해서 치료 속도가 상당히 빠르거든요. 빠르기 때문에 사실 전체적인 청구액 보험사에서 부담해야 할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침구치료와 한방물리치료는 또 어떤가 이겁니다. 사실 거대한 증상들, 큰 증상들은 추나와 약침치료 가지고 많이 없어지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제 디테일한 치료에 들어갔을 때는 침구치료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서 환자의 만족도가 높으며 자각증상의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염좌, 타박, 근육 염좌, 또 근육 파열 이런 것에 있어서 침치료하고 물리치료를 통해 가지고 증상을 디테일하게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치료는 좀 더 심평원에서 삭감이라든가 이런 것에 좀 적극적이지 않아요. 비용 자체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치료 내지는 하루 이틀에 한 번씩 해서 꾸준히 치료해 나가는 것, 이것도 상당히 효율적인 치료 방법입니다.